고3 중2 아들, 남편까지 B형 남자 3명과 살고 있는 A형 아줌마예요. 40살 이후에 매년 건강검진을 하는데 23년에는 10월 25일, 24년에는 10월 29일 날 했어요. 건강검진 끝나고 바로 중학교 2학년 사춘기 아들이랑 여행 가서 신나게 놀고 왔는데 왼쪽 가슴에 조직검사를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왼쪽에 2개, 겨드랑이에 한 곳, 총 3곳 진행했고요. 검사 결과는 작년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이렇게 겨드랑이까지 전이가 된 유방암이라고 진단을 받았어요. 진짜 멍하더라고요. 24년 12월은 절망편입니다. 엄마가 갑작스레 돌아가시고 저는 유방암 2기 진단을 받고 큰애는 희망하던 대학에 불합격하고 52년간 정말 열심히 살은 것 같은데 그 대가가 이거라고? 앞으로 나는, 남편은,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? 하필 완치도 어렵다는 삼중음성 유방암이라는데 항암 치료하면 드라마처럼 토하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그러는 건가? 너무 무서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을 받아들여야겠죠? 일단 항암을 위해서 머리부터 정리하고요. 미련도 두려움도 슬픔도 머리카락과 함께 안녕. 엄마니까 또 아내로서 내 인생을 새롭게 태어나 보자. 긍정의 힘으로 암 정복해야죠. 함께 응원해주세요.